오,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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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왔습니다. 이 차예요. 이 차. 이 차가 바로 그 디스커버리입니다. 진짜 디스커버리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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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디스커버리라고요. 안 믿어지시죠? 네. <laughs> 그렇지만 디스커버리입니다. 좀 안타까운 면이 있어요. 어, 이거 보세요. 이게 디스커버리의 어떤 그런 각이 없는 이 완전 민자로 이렇게 만들어진 이런 부분, 컨셉트카가 아닙니다. 양산차예요. 양산 자동차고 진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전에 있었던 랜드로버를 보면, 아, 이 엔진룸만 딱 봐도 아, 이 차는 고장이 나겠구나, 날 수밖에 없구나 라는 그런 엔진룸을 보여줬어요. 근데 지금의 랜드로버 엔진룸은 그때랑은 전혀 다릅니다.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잘 가다듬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엔진룸이고, 그리고 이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그런 알루미늄 같은 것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재규어 랜드로버 그룹의 어떤 그룹 차원의 그런 추구점들이 눈에 보입니다. 이 서스펜션 mount라고 하는 이 부분이 여기서부터 전체가 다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런 것들 보면 어, 돈 좀 썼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안에도 깔끔하게 가-, 정리되어 있는 부분들이 눈에 많이 띕니다. 정말 그 어떤 생각이 한계를 긋지 않고 많은 것들을 정말 새롭게 그냥 만드는 것에 전혀 아낌없이 그렇게, 어, 아이디어를 내는 그런 것에 정말 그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금의 랜드로버는 더 이상 그 old한 그런 Thank you. Watch out, watch out.
Ah, no. Ah,
I can do that.
I don't know.
I can do that. Maybe not. <laughs> Yeah, maybe not.
I am a man.
Uh, wait a second.
Ah.
Okay. <laughs> 예, 아, 굉장히 재밌는 프랑스 아가씨네요. 아, 뭐 뒷자리와 삼 열까지 접을 수 있는 버튼이 뒤쪽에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삼 열, 삼 열이 앉을 만한 삼 열인지는 한번 앉아보지 않고서는 모르는 건데, 저게 앉아보는 것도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어, 이거 어떻게 폴딩하는 거죠? 아, 여기 폴딩하는 버튼이 있네요. 폴딩하는 버튼을 누르면, 네,
En fait, il y a un monsieur qui est en train de toucher en même temps, donc c'est pour ça que ça fonctionne pas trop.
내가 지금 폴딩하는 게 이거 맞나요? 난 왼쪽 걸 폴-, 폴딩하고 있는데 왜 오른쪽 게 폴딩이 될까요? 뭔가 방향이 반대네. 왜지? 이게 스위치가 왼쪽 오른쪽이 바뀌어 있어요.
Ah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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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 mais
아, 아, this, this.
Wow.
It's automatically.
Automatic.
It's magic, you know.
Yeah, kind of. What is this for?
Uh, yes, you like. Well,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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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sit if you want.
This for? Sit here.
Yes, sit, sit if you want also.
<laughs> Yeah, um, 뭐 벤틀리나 이런 차들에서 많이 봤었죠. 사실 벤틀리에도 이런 게 있긴 한데요. 그런데 그 차들에 있는 것들과는 조금 다르죠. 어, 벤틀리는 굉장히 비싼 차고, 그러니까 이런 럭셔리한 것도 있는데, 근데 이 차도 그런 럭셔리 카에 못지않게 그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차는 비싼 차는 아니잖아요. 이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에 비해서 한 단계 낮은 급의 자동차인데, 그런데 지금 이 전동으로 움직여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고, 이런 거 보면은 아주 이 가격대의 자동차에서 갖출, 누릴 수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을 다 갖추고 있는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문이 열리는 건 조금 불만이네요. 어, 이게 그 단계가 있어서 자꾸만 닫히려고 해요. 문이 활짝 열려야지 스토퍼가 작동되는 그런 건 조금 불만이네요. 디스커버리의 기존에 있었던 핸들과 어떤 유사점은 있지만 완전히 다르게 디자인되어 있는 그런 핸들이고요. 근데 이 four spoke를 이렇게 잘 이어가는 건, 어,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잘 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뭐 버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어, 뭐 요즘 들어서 다른 자동차 회사들의 것들과 비교했을 때 뭐 더 이상 이제 영국 회사라는 느낌은 들지 않고요. 이제는 좀 중국의 어떤 자본을 충분히 등에 업고 아주 럭셔리하고 깔끔하게 이런 실내를 만들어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것들을 충분히 해냈네요. 저 모델분이 저기 서 있는 모습을 보시면 차가 굉장히 낮아 보이죠? 차가 키가 굉장히 작은 차인 것 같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같이 옆에 서 보면 네, 이렇게 됩니다. 네, 한, 제가 한 백구십 정도 되니까 한 이 미터쯤 되는 것 같네요. 그죠? 디스커버리가 어, 컨셉트카처럼 나왔어요. 지금 보면 이 뒷면 같은 경우도 보면 차가 에스유브이의 느낌은 하나도 안 나고 이젠 거의 투싼의 느낌도 나는 그런, 그런 차 아니냐 이렇게 생각도 돼요. 너무 미끈미끈하고 굴곡이 막 곳곳에 있어서 어디 곡선 없는 게 없는, 이전의 디스커버리면 뭔가 이렇게 수평적인 그런 느낌이 났었는데 이젠 완전한 곡선으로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 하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프로더로서의 갖출 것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보면 스프링 대신에 에어 스프링을 장착하고 있어서 차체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뒤쪽 범퍼가 위로 치켜 올려져서 아주 험로를 굉장히 쉽게 드나들 수 있도록 개성적으로, 그리고 꼭 필요한 그런 오프로더로서의 덕목을 잘 갖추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옆에 원래 디스커버리는 구멍이 뚫려 있었죠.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서 공기 구멍을 뭐 갖고 있었는데, 그 공기 구멍을 가지고서 에어덕트를 가지고서 이제 좀 더 높은 곳에서 공기를 빨아들이도록 해서 도하 능력이 많이 좋아지는 그런 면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위에 저 물 뿜는 데가 보이죠? 물을 여기서 쭉 하고 내려 뿜으면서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올라와서 바닥에서 저렇게 바닥이 이렇게 올라온 거죠. 물이든 험로든 아니면 그 어떤 곳이든 문제없이 아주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다. 정말 그 오프로더로서의 어떤 역할로도 전혀 손색 없다. 이건 도심형 에스유브이로도 좋지만 험한 길이든 어떤 길이든 문제없이 갈 수 있는 바로 그런 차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를 항상 합니다. 어, 이건 지금, 어, 뭐, 뭐냐면 그 랜드로버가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어, 요트 경기에서 굉장히 우승을 많이 차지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요트를 이걸 가지고서 이렇게 요트 크루가 이렇게 운전하는 거예요. 예, 이걸 계속하면서 뭔가, 아, 네, 할 짓이 못 됩니다. 역시 그 저걸 함으로써 우리가 얼마나 어려운 일을 하고 있는지 너도 저-, 경험해 봐야 돼, 이런 식으로 하는 고문기계 같아요. 이 차는, 아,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입니다. 오토바이오그래피는 그 각 차종의 최고급 모델을 뜻하는 건데요. 어, 이 차는 이렇게 레인지로버의 최고급을 보여주는 그런 차죠. 어, 이것도 봐. 이것도 이제 고급스러워졌어. 여기, 이야, 오, 진짜 럭셔리한 에스유브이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뒷좌석입니다. 어, 멋지네요. 가죽을 그냥, 그냥 아낌없이 썼어요. 가죽을 그냥 도배하듯이 이렇게 그냥 바르고 바르고 또 발랐네요. 정말 대단하게. 아, 가죽 냄새. 아, 가죽 냄새 정말 좋네요. 가죽 성애자 같이 그렇게 느껴집니다. 오.